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병화일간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년은 2020년 경자년 쥐띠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는 이제 기해년 거의 다 갔죠. 그래서 어제는 뭐 비도 오고 날이 많이 춥습니다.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2020년 병화일간으로 태어난 사람들은 일단 이제 병화라는 것은 태양이라고 하죠. 태양, 자연 만물 중에서 가장 으뜸이 되는 병화일간으로 여러분들은 태어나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병화일간에 대한 키워드를 공부한 다음에 어떠한 특징을 갖고 있는지, 뜻은 어떻게 해석을 하는 건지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병화라는 것은 태양이기 때문에 태양이라고 뜻합니다. 그리고 명명백백하고 정정당당하다. 일단 병화라는 것은 하늘의 만물 중에 가장 으뜸이기 때문에 굽힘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도도해 보일 수도 있고 성격적으로 외양은 뭐 밝고 화려하나 내실이 없는 것은 또 상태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병화라는 것은 명명백백하다, 거짓을 싫어하는 거죠. 그래서 속에 있는 것을 다 드러내놓는 성향으로도 나타납니다. 그리고 병화라는 것은 만물을 키운다라는 것입니다. 만물을 키운다. 뭐 사람도 키우고 식물, 나무, 뭐 동물도 다 키우죠. 그래서 만물을 키우는 역할을 하고 이론적이다라는 거죠. 실기보다는 말로 하는 이론적. 그래서 서류적이다. 그리고 조직 운영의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것은 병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병화는 사람의 서고자 하는 욕심이 어느 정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또 병화는 세상을 활용하는 능력으로 사용도 합니다. 그래서 봄, 여름, 그러니까 동지에서 하지전까지 태어난 사람들은 병화의 특성은 약간 이론적이며, 그리고 무엇인가 키운다, 키우는 성향, 서류적인 것, 명명백백하다, 정정당당하다, 그러한 뜻을 많이 갖고 있고, 그리고 방송예술, 전기전자, 통신, 우주, 항공, 핵 이런 것은 다 화라고 그랬죠. 지난 강의 시간에도. 그래서 경자년 월별 운세 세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10개 하고 다음에 다른 운 보는 방법도 계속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병화라는 것은 희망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꿈이라고도 상징을 하고 인간적 지위적인 목표, 사람 위에 서고자 하는 그런 것이 강하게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면 병화일간의 내년 경자년 운세에서 이 경금이 옵니다. 그래서 화극금이라 해서 경자년은 내년에 편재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편재운의 길흉작용적으로는 대개 투자적인 문제, 뭐 이렇게 부동산 투기나 투자, 재테크라고 하죠. 그런 것들, 그리고 재물적인 거, 봉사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 이성교제, 바쁩니다. 동분서주, 조직도 가담할 수 있고, 무엇인가 외향적 성향으로 나타나는 것을 또 편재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개발이나 채무적인 문제 이런 것을 잘 살펴봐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경자년에 병화일간이 경자년이 신왕하다. 그러니까 일간이 어느 그 편재를 감당할 수 있고 인성이나 근황 정도는 되어 있으면 부동산, 뭐 증권이나 상업으로 큰 재물을 벌게 됩니다. 그리고 직장인들은 승진이나 포상을 받게 되고 그런 현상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외부 상황 변화에 일을 하게 된다라는 의미는 보통 외부에서 벌어지는 일, 뭐 재개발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편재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보다 더 큰 것에 도전을 하고자 하는 것은 편재의 속성입니다. 시골에 있으면 도시 가고 싶고 갑자기 뭐 외국으로 유학을 가고 싶거나 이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확장이라든가 무엇을 보완해서 지금보다 더 낮게 무엇인가 더 하려고 하는 노력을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새 집을 구입을 하게 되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매입도 하고 새롭게 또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뭐 부업을 시작하는 사람도 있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인가 확장을 하게 된다. 그리고 승진이나 결혼을 못하는 사람들은 혼사 이런 얘기들도 많이 오가게 되겠습니다. 이와 반대이면 뭐 이렇게 편재를 감당할 수 없는 사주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편재를 감당을 못하면 보통 반대 현상들이 벌어지죠. 그래서 이제 개인 문제에서 남자는 삼각관계나 연분이 막 생겨가지고 구설 잡음이 끌 수 있습니다. 지금 설명한 것에 대한 반대 현상이 일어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내년 경자년 월별 운세를 보게 되면 지금 강의는 거의 뭐 일반인 위주로 뭐 그 사주 명리학적 해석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재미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병화일간이 내년에 무엇이 안 팔리는 사람들은 양력 2, 3월에 물건이 잘 팔릴 것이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물건이 잘 팔리겠다. 뭐 예를 들어서 아파트 같은 거 있으면은 잘 팔리는 달이 내년 양력 2, 3월이기 때문에 중점적으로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양력 2, 3월이면 목달이라고 하죠. 인묘진을 목달이라고 하는데, 문서적인 것들이 벌어지는 사람도 있지만 거의 뭐 구조조정이 많이 벌어지죠. 그래서 이제 불필요한 것들을 정리를 한 다음 무엇인가 효율성 있게 운영을 하는 달이 2, 3월부터 시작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일단 내년 4월이나 5월경에는 일단 토금이 같이 들어오죠. 토금. 물론 뭐 천간에 재극인이 벌어지는 사람들은 마음이 심란하고 어떠한 결정을 내려야 할지 몰라가지고 헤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뭐 천간에 뭐 재물달이라고도 보긴 하는데, 일단 재물은 병화일간의 재물은 내년 여름 지나서 하반기에 많이 활성화되고, 오다 같은 거 따는 사람들은 양력 한 10월 넘어서 오다나 이런 것들이 잘 벌어지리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양력 6, 7월이면 이제 여자들은 남자도 생길 수 있겠고, 그리고 이제 건강적으로 안 좋은 사람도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건강 조심도 해야 되고, 병화일간에 내년 가장 안 좋다고 볼 수 있는 달이 양력 10월, 11월 달이죠. 그래서 이제 양력 10월, 11월 달은 일본으로 가는 사람들, 또 뭐 호주, 뉴질랜드, 필리핀 쪽으로 여행을 가고자 하는 사람들은 약간 조심을 해야 되고, 그리고 주식이나 이런 것들 하는 사람들은 양력 10월, 11월은 되도록이면 주식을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병화일간들은. 그리고 비겁달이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 재물관리 같은 거 지출달이 많이 들어오는 달이 10월하고 12월로 보시면 됩니다. 양력 8, 9월은 양력 8월이 갑을달이죠. 일단 갑을달, 재극인 천간에 이제 재가 있는 사람이라고 하죠. 그래서 보통 문서적인 거래가 시작이 되는데, 문서라는 것은 이게 그냥 되면 안 되고, 비겁이 있는 사람들은 이제 양력 뭐 4월, 5월경에 무엇이 벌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비견겁재가 없는 사람들은 양력 8, 9월 정도의 문서거래가 있는데, 일단 뭐 전에 2019년부터 문서거래를 계속 팔려고 애쓴 사람들은 양력 2, 3월이 가장 좋은 가격을 받게 될 것이라고 예상을 하게 됩니다. 병화일간의 가장 핵심적인 키워드는 편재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경자년에 편재운이 들어오고 지지는 정관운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외적으로 무엇인가 개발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매우 좋은 운으로 보고, 내년 병화일간은 주위에서 축하도 받고 좋은 일이 많이 생기는 해로 보게 됩니다. 그래서 경자년에 5월 되면 이제 자오충 들어오는 사람들은 자오충이 양력 6월경에 들어오죠. 그래서 이제 마음적 갈등이라든가 고부간 갈등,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잘 대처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양력 6월이 건강적으로 안 좋은 사람들은 수술이라든가 이렇게 악재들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초에 병화일간들은 건강관리를 잘 해서 일단 사주에 뭐 이렇게 이제 음양오행적으로 중환원, 음양적으로 설명드린 게 있죠. 뭐 이렇게 사주에 금이 없으면 뭐 이게 금기라고 그러죠. 육식을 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신유수를 금이라고 하는데, 그런 금기가 부족한 사람들은 고기를 좀 먹고 체력 관리를 연초부터 해가지고 잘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내년 병화일간은 경자년이 오는데 편재운이라고 한다. 그래서 편재의 속성, 그리고 아까 처음에 설명드렸던 병화의 키워드 같은 이런 것들도 어느 정도 외우고 있은 다음에 이 편재라는 거에 대해서 어떠한 키워드가 있는지 대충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가장 키워드는 내적 집안일보다 밖에서 벌어지는 것들이 많은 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병화일간의 경자년 월별 운세, 가장 안 좋은 달 짚어준 달에는 특히 조심을 하시면 되겠습니다.